안녕하세요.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. 오늘 멤버십 옥스윙 파워스윙 레슨 시간입니다. 저희 채널과 함께 열심히 하고 계시죠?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습니다. 힘 전달. 힘 전달은 사실 어떤 기술을 다 갖고 있어도 거기에 프로그래밍이 정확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효율성을 발휘할 수 없다. 옥선생은 골프가 직업이다 보니까 취미가 자전거입니다. 또 빨리 뛰지는 못하지만 달리기 하는 것도 좋아합니다. 근데 자전거를 탈 때 페달링을 열심히 하거든요. 그런데 어떤 굉장히 잘 타는 사람이 앞에 지나가는데 굉장히 천천히 구르는 것 같은데, 물론 힘은 많이 쓰고 있겠지만 쭉쭉쭉 멀어지는 사람을 종종 볼 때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 그 사람은 힘을 쓸 때 힘이 전혀 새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힘을 누를 때 누르고 당길 때 당기고 하면서 페달에 힘이 새지 않는데, 옥선생은 가끔 보면 힘에 붙일 때 막 돌리고는 있는데 그 페달과 따로 노는 걸 제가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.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은 스윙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 실제로 그 힘이 공에 전달이 덜 되고, 전달이 덜 되면서 여러분의 의도가 실제로 코스에 반영이 안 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힘 전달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? 예전에 여러분들이 그립을 부드럽게 잡을 때 있죠? 얼리 캐스팅도 하고 제가 꽉 그립 레슨 드리기 전에 했던 그런 동작들은 뭐 공 전에, 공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이젠 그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꽉 그립만 잡잖아요. 그냥 공을 타격을 하면 힘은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되게 웃긴 게 있어요. 여러분이 뒷땅이 나요. 그러면 왜 뒷땅 났어요? 그러잖아요. 그러면 아, 너무 힘을 먼저 쓴 것 같아요. 띵. 탑볼이 났어요. 왜 탑볼이 났어요? 아, 힘을 너무 늦게 쓴 것 같아요. 띵. 힘 전달을 일찍 한 것 같아요. 힘 전달을 늦게 한 것 같아요. 띵. 그게 아니라 여러분의 그립이 공에서 느슨해지면 뒷땅이 나고요. 공에서 너무 꽉 잡히면 탑핑이 납니다. 이건 굉장히 쉬워요. 여러분들이 최초에 꽉 잡았던 이 그립의 압력이 그대로만 유지된다면 뒷땅 치기도 너무 어렵고 탑핑 치기도 너무너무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먼저 쳤어요. 늦게 쳤어요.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공 전에 그립의 압력이 풀리면 뒷땅이 나고, 공에서 압력이 지나치게 최초에 꽉 잡았던 것보다 더 올라가면 탑핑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뭐라고 하냐면 뒷땅은 데미지가 엄청 크지만 탑핑은 그렇게까지 데미지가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원인과 결과를 명확히 이해하면 필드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꽉 잡은 상태에서 자, 봅니다. 저는 공을 칠 건데 꽉 잡고 공을 칠 거예요. 다운 캐스팅이든 사이드 캐스팅이건 up 캐스팅이건 칠 건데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뒷땅이 나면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그립을 놔버린 겁니다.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또 공을 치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꽉 잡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탑핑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 이유를 말씀드립니다. 왜? 이유까지 말씀드려야 옥선생이죠. 그립 꽉 잡은 상태면 어느 정도 내 몸은 경직이 돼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질문 종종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꽉 그립을 잡았더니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죽겠다라는 분들이 있는데 몸에 힘을 주라는 게 아니라 그립을 꽉 잡으라는 겁니다. 몸에 힘을 꽉 그러니까 그립을 느슨하게 잡으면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는 초보자들이 많아요. 그런데 그립만 꽉 잡잖아요. 그럼 몸에 힘이 반드시 꽉 들어가진 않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십시오. 이 그립의 압력은 수축과 이완을 관장을 합니다. 그래서 꽉 잡은 상태가 기본값이라고 하면 임팩트 순간에 내가 그립이 느슨해지잖아요. 그러면 팔이 이게 늘어나요. 그리고 꽉 잡은 상태에서 더 꽉 잡으면 몸이 수축이 일어납니다. 수축과 이완 동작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동작이 애시당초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꽉 잡고 그 그립을 유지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라. 그리고 이 손으로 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골반이면 골반, 어떤 몸의 형태를 통해서 치는 양식을 따라와라. 아니면 그 방식을 개발해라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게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의 정타를 치는 방법, 힘을 제대로 전달하는 방법 레슨을 드리고 있는데 힘 전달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립의 압력만 일정하면 여러분들이 굳이 공을 치려고 하지 않아도 굉장히 강력하게 공이 맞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뒷땅이 나서 힘 전달이 안 되는 경우는 그립이 느슨해진 거, top 홀이 나서 너무 공이 때로 굴러간 경우에는 임팩 순간에 그립을 너무 꽉 잡아서 몸이 수축된 거다. 이것만 외우시게 되면 힘 전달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흉골을 돌린다. 그럼 꽉 잡은 상태에서 나는 흉골을 돌릴 거기 때문에 공이 맞을지 안 맞을지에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. 왜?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압력을 정해놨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이 방법으로 여러분의 안정된 스윙을 꼭 찾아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어요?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골프 때문에 늘 힘들어하는 분들 저희 채널로 소개해 주시면 그분들 정말 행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. 좋아요, 구독은 덤.